저 교수님, 근데 장갑 이대로 두나요? 이거 아무리 멸균이라 좀.
미쳤어? 당연히 빼내야지. 내시경 갖고 와.
코 수술용 내시경을 갖고 오라는 백 교수.
그거 구간에 있을 텐데?
오 분 준다. 뛰어!
어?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백 교수님께서.
빨리 뛰어야 할 텐데.
심장수술에 코내시경이라니 당최 들어본 적도 없는.
바로 뛰어가는 한유림. 박리한 심장막을 덮어 봉합한 후 그 아래 임시로 덧댄 장갑을 내시경을 이용해 빼내려는 것.
어, 이게, 이게 그렇게 나오는구나.
정말이지 상식을 뛰어넘는 수술에 모두가 감탄할 수밖에 없었다.
백이십에 팔십 완벽합니다.
오케이, 다음은 가슴 닫으면 끝.
다음.
수술 끝났습니다.
지영이 살았어. 살았다고!
수술은 대성공.
어떠세요? 적자의 원흉인 외상외과 수술이.
한유림은 그제야 안도의 한숨을 내쉬고
이제 알겠어요? 외상외과가 왜 필요한지? 중증 외상은 누구에게나 닥칠 수 있는 일입니다. 바보처럼 남의 일이라고 생각하지 마세요.
외상외과를 다시 생각하게 된다.